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날씨가 엄청 좋습니다. 햇볕도 쨍쨍하고 그런데 이제 많이 덥진 않아요. 이제 습하지가 않아요. 어제 비가 왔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공기가 이게 깔아앉는 공기가 아닌가 봐요. 좀 바람도 불고 햇볕이 조금 따가울 뿐이지 그렇게 덥지가 않습니다. 시원하네요. 그래도 그나마 네, 쾌적하다는 표현이 맞겠네요. 좀 쾌적합니다, 오늘은. 어쨌든 지금 오늘도 비마트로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 평일이라서 <clears throat> 비마트에 주문이 없습니다. 오늘 금요일이라서 조금 저녁쯤 되면은 좀 주문이 많아질 것 같은데 기다려 봐야죠. 새벽에 잠을 못 자서 낮에 좀 낮잠을 잠깐 잤더니 어우, 눈이 이렇게 부었네요. 네, 드디어 하나 배차를 받았네요. 배차 받기 힘듭니다. 지금 이동하고 있고요. <laughs> 제가 어제 바나나를 먹고 바나나 껍질을 차에 쓰레기 봉투가 있는데 거기다 넣어놨는데 이 초파리들이 어떻게 알고 한 2마리 정도가 생겼어요. 참 희한하죠. 배달지 가서 거기 쓰레기장이 있으면 거기다 버려야겠습니다. 배달 끝내고 이제 주유를 하려고 했는데 한 집 두 배 차가 떴어요. <laughs> 잡아야죠, 무조건. 요거 하나 갔다 와서 주유를 할 생각입니다. 요즘에 비마트 가보면은 처음 뵙는 분들이 좀 꽤 계세요. 이제 아르바이트로 하시는 것 같아요. 좀 이제 잘 처음에 이제 모르시니까 이제 하는 방법도 조금 헤매시고 하셔서 그런 거 알려드리고 하고 있는데, 거기서 이제 패킹 하시는 분들한테 물어보셔도 그분들 잘 모르십니다. 왜냐하면은 분야가 다르기 때문에 시스템 자체가 틀리기 때문에 배달하시는 분들하고 달라요. 그래서 그분들한테 물어봐도 잘 모르시니까 그냥 만약에 하시고자 하면 거기 이제 같이 배달하시는 분들 계시니까 그분들한테 처음에 잘 모르시면 물어보시는 게 더 빨라요. 그분들한테 안 알려주고 그런 거 없습니다. 서로 경쟁이 아니고 서로 도우면서 사는 거죠. 두려워하지 마시고 배달하시는 분들한테 물어보시면 친절하게 잘 알려주세요.
금요일 이제 저녁 시간 다 돼가는데요. 주문량이 아까보다 많이 늘었어요. 그래서 이제 좀 바빠질 것 같기도 하고, 근데 문제는 이제 차가 밀린다는 거. 이럴 때는 이제 <clears throat> 거의 예전에는 움직이지 않았는데 기름값 때문에 기름값이 좀 많이 내렸어요. 무리하지 않고 그냥 하나씩 배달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주에 또 비 소식이 있는데요. 얼마나 올지는 모르겠지만 비 피해 안 입게 미리미리 준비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번 주 또 우영우 변호사를 못 봤기 때문에 그거 두 편 연달아 봐야 하기 때문에 <laughs> 요거 이제 14회까지 했는데 다음 주면 이제 끝날 것 같아요. 그럼 또 이제 뭘 또 무슨 낙으로 사나 싶기도 하고, 재미있는 드라마 있으면은 추천 좀 해주세요. 네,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좋은 주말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, 안녕히 계세요. 주유하러 가려고 했더니 한 집 두 배 차가 또 떴어요. 요거 하고 주유하러 가야겠네요. 옆라인을 잘못해가지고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.